예, 오늘 달리기 주법, 리듬, 뭐 이런 거 팔치기, 그거 관련돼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발착지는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앞꿈치를 하나, 중간으로 하나, 이제 뒤꿈치로 하나. 전문 용어는 요 뭐 중간으로 하면 미들, 앞으로 하면 fore-off, 이제 뒤꿈치 하면 힐이라고 하는데, heel pull이라고 하는데, 저는 뒤꿈치로 해가지고 중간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밀어내요. 예, 그래 뜁니다. 요새 보면은 우리 여자 선수 중에 조하림 선수가 있어요. 조하림 선수. 나이는 원래 30살인 것 같고 키가 작아요. 예, 프로필에는 160이 돼 있던데 제가 보기에는 158에서 한 160 사이일 겁니다. 그래가지고 뛰는 폼을 봤는데, 예, 미들로 뜁니다. 미들. 중간으로 해가지고 앞으로 하고. 그런데 예, 달리기 정석에서 조금 어긋나 있어요. 뒤로 흘러내려요 지금. 그런데 중요한 게, 제가 달리기에서 최고 중요한 게 리듬이라고 했거든. 리듬. 그 선수가 팔을 앞으로 끌어당기면서 가슴 쪽, 여자 선수들은 보통 이게 가슴 쪽으로 안 끌어당기거든요. 근데 끌어당기더라고. 끌어당기면서 한쪽을, 특히 왼쪽인 게 오른쪽에 리듬을 타더라고. 예, 이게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게 속도가 죽어요. 근데 붙이더라고. 붙이면서 팔, 다리가 보면은 우리가 무릎 뒤에 높이에서 그대로 내려오더라고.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피치가 빨라요. 그 cadence가 상당히 내가 보니까 한 200 정도는 되겠더라고요. 보폭도 짧지 않아요. 보폭도 일반적인 선수들만큼 이번 보면가 보니까 16분 11초 대가 1등 했거든요. 그 일본에서 그 열리는 그 5000m 뭐 A급 선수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보통 우리나라 남자 선수들 보면은 순위 싸움 하거든요. <laughs> 이번에 그 저번에 누구지 윤여춘 그분 해설할 때 남자들 욕 태박이 얻어먹었거든요. 순위 싸움 해가지고 <laughs> 결론적으로 조하림 선수보다 늦었어요. 3000장애 뛰. 원래 조하림 선수가 3000장애 전문 선수입니다. 예, 그때 10분 약간 넘었은 것 같은데 남자들은 10분 20몇 초인가 그리 뛰었어요. 그냥 <laughs> 뛸 생각이 없는 건지. <laughs> 아, 근데 조하림 선수는 파이팅을 하더라고요. 치고 나가더라고요. 결국에는 10분벽, 마이웨 10분벽도 조하림 선수가 자기 기록 깼어요. 우리나라 선수들 한 30, 한 초반? 한 33, 34, 35 넘으면은 예전에 그 누구 <clears throat> 삼성전자 여자 이름 생각 안 나는데 한 34, 35 정도 되면 은퇴합니다. 그 아직까지 우리나라 기준으로 봐가지고 한 4, 5년은 더 할 수 있어요. 조하림 선수가 몸이 지금 탄력 받아가지고 기록은 더 깨겠더라고. 5000도 전국체전인가 준우승 했던데 15분 55초 뛰더라고. 한 15분 3, 40초는 뛰겠더라고. 리듬이 좋아요. 이 피치도 빠르면서 거의 cadence도 빠르면서 이제 다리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흘러내리는데 그거를 거의 배울 때 이제 삼천장이고 하니까 이게 점프해가지고 디딛고 하면서 이게 힘이 풀리면 이게 다리 풀리거든요. 그게 이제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근데 자기 종목이 5천이 아닌데도 그렇게 뛰더라고. 미들해가 앞으로 딱 뛰고. 근데 그 주법이 풀코스는 좀 힘들겠더라. 내가 봐 하프. 근데 삼천장이라든지 그 뛰는데 리듬을 타더라고. 리듬을 타고 발 주법 자체도 보면은 그 선수 나름의 탄력이 있더라고. 그래 리듬도 있고 탄력이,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달리기 선수들은 리듬이 있어야 돼요. 리듬이 있어야 되고, 이 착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세가 중간을 하고 미들로 뛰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우리 94년도 92, 93년도 보면 대체로 그 뒤꿈치 착지해가지고 중간에 가지고 이렇게 뛰거든. 그래도 전부 7분씩 8분씩 이렇게 다 뛰었어요. 예, 지금은 뭐 세계 기록이 한 2시간, 2시간 1분, 2분 이런 식으로 선수들이 뭐 보통 한 4, 5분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미들하가 때리고 이제 운동화도 이제 거의 마라톤화도 뭐 거기에 맞게 또 두께 뭐 한 4cm 넘으면 뭐 그것도 운동화 또 실격인가 그런 룰도 있잖아요. 육상에. <laughs> 그래가지고 예전에 우리 보면 전부 다 밑창 얇은 거, 그걸 신고 뛰었어요. 그래 신고 뛰다 보니까 뭐 예전에 하프 같은 거 많이 뛰고 나면 정강이 막 통증이 오고 그래요. 그 신발이 두께가 있으면 그만큼 조금 나을 겁니다. <laughs> 예, 그 뛰는 거 보이, 야, 참. 그 주법은 그 일반인들이 미들, 그 저번에 그 봄에 보니까 그 진해에서 제가 그 TT 될 때 그 구독자분 몇 명이 그 몇 분이 오셨더라고. 아, 그분은 키가 커요. 그런데 <clears throat> 주법 자체가 미들로 뛰던데 이 발가락으로 해가지고 밀어주는 게 없다 보니까 보폭이 짧아요. 보폭이 <laughs> 짧은데 좀 가볍게 뛰긴 뛰더라고요. 거의 밀어주지 않으면 보폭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미들로 뛰도. 거의 뒤꿈치를 해가지고 앞에 이렇게 착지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힘이 있을 때 발가락 밀어주면 보폭이 은근히 커집니다. 처음에 이제 달리기를 배우신 분은 미들보다 힐로 해가지고 뒤꿈치 착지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중간으로 가가지고, 예, 앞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예, 끌어당기는 식으로 연습하십시오. 그게 나중에 뭐 미들을 바꾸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발가락 힘이 키워져야, 어차피 미들도 중간으로 때려가지고 밀어줘야 되거든요. 탄력을 강하게 쳐줘야 돼요. 그래야 이게 보폭이 커집니다. <clears throat> 그게 하루아침에 <laughs> 안 되지만, 예, 그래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 보폭을 좀 키우려고 하면은.
예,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뒤꿈치 측면으로 해가지고 중간하고 동시에 이렇게 지면에 닿거든. 그러면서 앞으로 이렇게 칩니다. 예전에 운동화를 밑창을 보면은 엄지발가락 쪽에 많이 따른데 지금은 한쪽만 따르고 한쪽은 안 따르더라고. 거의 그만큼 내가 몸이 노쇠가 됐는가 봐요. <laughs> 발가락 힘이 떨어졌는가 봐요. 예, 운동화를 보면은 엄지발가락 쪽에 이게 마모 그 신발이 좀 딸가야 됩니다. 그럼 엄지발가락으로 밀어낸 겁니다. 우리 회사에서도 보면 그 산재 받아가지고 발가락, 엄지발가락하고 요쪽에 없으신 분이 있거든요. 그래, 그 걷는 것도 시원치 않고 그러다 보니까 하체를 많이 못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무릎도 아프고 이제 한의원 같은 침도 맞고 그래야 됩니다. 발가락을 많이 쓰십시오. 그래 무릎 건강에도 좋고 그렇습니다.